분석 코디네이터를 영입했다는 부분은 상당히 좀 이채로운 부분이 아닐까 싶고, 그래서 일단 허삼영 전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과연 롯데의 올해 우승이 가능하겠느냐라는 그 어떤 직접적인 질문에 또 가능하다 안 하다 뭐 이런 표현보다는 좀 애둘러서 표현을 했는데, 결국 좋은 흐름을 타고 유지하는 게 관건이 아니겠느냐. 어떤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전력, 그런 흐름을 탈 수 있는 동력까지는 충분하다고 본다. 결국 시즌 운영은 견고한 투수력의 밑받침이 되는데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투수진은 탄탄하게 갖췄다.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 우승을 목표로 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팀이 되느냐가 관건이다라고 애둘러 표현했지만 좋은 성적이 날 거라는 믿음이 기반된 그런 워딩이 아니었나 싶고, 기존 선수들은 잘 성장했고 이제 보여주기만 하면 된다. 난 김상수, 신정락, 윤명준, 차우찬 같은 베테랑들을 주목하고 있다. 그 이유는 백사십사 경기 장기 페넌트레이스는 참 길고 험한 길이다. 간판 스타나 유망주들이 다 해주지 못할 때가 있다. 그럴 때 바로 베테랑들이 필요하다. 중간중간 좋은 역할을 해줄 거라고 본다. 이 선수들은 서두를 필요는 없다. 팀이 어려울 때 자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롯데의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빼놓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롯데는요, 어, 선수, 코칭 스태프, 어쨌든 많은 그 전력 보강을 하면서 지난해 롯데 팬들에게 상당히 아쉬웠던 그 마운드에서의 아쉬움을 올해 여러 명의 선수가 나눠 하면서 충분히 극복할 가능성이 있겠다. 다만 제가 지난주에 좀 언급을 했지만 서준원, 윤성빈, 김진욱 이 선수들의 성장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김진욱 선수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일 라운드 일 순위로 입단한 강릉고등학교 출신의 상당히 주목받는 선수였죠. 지난해에는 열네 경기 나서 열두 번의 선발 경험이 있습니다. 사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에 볼넷 서른다섯 개, 못 맞는 볼 여덟 개, 사사구가 전체 마흔세 개였거든요. 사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에 사사구 마흔세 개. 제구력 잡아야 됩니다. 김진욱 제구력 관건이죠. 자, 서준원 선수 말씀드렸죠. 서른세 경기 가운데 지난해 네 차례 선발이 있었어요. 육십 이닝에 볼넷 스물세 개, 못 맞는 볼 다섯 개. 서준원 선수 역시 이천십구 년 일 차 지명으로 들어온 선수죠. 거기에 윤성빈 선수. 윤성빈의 이름을 들으면 아마 롯데 팬들은 가슴이 철렁철렁 주저앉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 차 지명 선수죠. 부산고등학교 출신. 특히나 윤성빈은 입단할 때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선수입니다. 백구십칠 센티미터에 구십 킬로그램. 국내 선수로서는 갖기 쉽지 않은 하드웨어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단 이후에 퓨처스에서 백오십칠 이닝 동안 안타 백삼십사 개, 볼넷 백이십 개, 못 맞는 볼 스물다섯 개예요. 백오십칠 이닝에 볼넷 백이십 개, 못 맞는 볼 스물다섯 개. 윤성빈 또한 제구력을 잡지 못하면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선수 모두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 좋은 것을 분명히 갖고 있기 때문에 롯데가 상위 픽으로 데려갔어요. 그런데 이 선수의 발목을 잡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제구력, 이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면요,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유강남이라는 좋은 포수를 데려갔지만 아무리 좋은 전략으로 리드를 해도 제구가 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거든요. 제구력이 없으면 천하 없는 빠른 볼을 갖고 있는 투수라고 하더라도 방법이 없습니다. 김진욱, 서준원, 윤성빈 이 선수가 사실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커리어가 좀 쌓여가고 있고 롯데의 미래예요. 사실 올해 영입한 차우찬, 김상수, 윤명준, 신정락 이런 베테랑 선수는 경험은 많지만 롯데의 미래라고 볼 수 없거든요. 롯데의 마운드 미래를 책임질 선수는 바로 이런 선수들이에요. 이 선수들이 안정감 있는 보여주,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설령 외부에서 뛰다가 지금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된 베테랑 선수들이 설령 잘한다 하더라도 앞으로 롯데의 그 미래는 그리 밝지 못하다, 이렇게 단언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올해 새로 태어나야 됩니다.